심장마비는 혼자 있을 때 가장 많이 발생합니다. 그 순간의 대처가 생사를 결정합니다. 저는 82세 심장내과 전문의 한경수입니다. 지난 50년간 수많은 환자의 심장을 돌보며 가장 안타까웠던 순간은 혼자 있다가 심장마비로 쓰러진 경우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심장마비는 갑자기 쓰러져 끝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는 잘못된 오해입니다. 심장마비 환자의 70%는 증상 시작 후 10분 이상의 소중한 시간이 있습니다. 문제는 이 시간을 어떻게 활용할지 모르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만약 지금 혼자 집에 있는데 갑자기 가슴이 조이고 숨이 가쁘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얼마 전 78세 환자분이 유튜브를 보다가 가슴이 답답해지는 증상을 느꼈습니다. 평소라면 당황해서 아무것도 못했을 테지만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차분히 따랐고 결국 병원에 무사히 도착해 생명을 구했습니다. 지금도 건강히 지내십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이 닥친다면 어떻게 대처할 수 있을까요? 119를 부르는 것 외에 마냥 기다리기만 하실 건가요? 이 영상이 언젠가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복잡한 의학 지식이나 장비 없이 누구나 할 수 있는 간단한 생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50년 임상 경험으로 정리한 혼자 있을 때 심장마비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공개합니다. 영상 끝에는 응급 상황에서 자신을 지키는 핵심 설정도 소개할 예정입니다. 중간에 영상을 끄면 중요한 정보를 놓칠 수 있으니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이 정보가 유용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며 클릭 한 번으로 귀중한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볼 수 있습니다. 소중한 사람들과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생명을 구하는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이 영상의 7단계 대처법은 순서대로 정확히 따라야 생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한 단계라도 놓치면 위험할 수 있으니 끝까지 주의 깊게 보세요. 첫 번째 단계, 증상을 느끼면 즉시 모든 활동을 멈추세요. 이는 가장 중요한 첫 단계입니다. 심장마비 전조 증상을 느끼면 하던 일을 바로 멈춰야 합니다. 심장마비의 주요 증상은 가슴 중앙에 짓누르는 듯한 통증입니다. 환자들은 종종 코끼리가 가슴을 밟는 느낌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통증은 보통 15분 이상 지속되며 왼팔, 턱, 목으로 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심장마비가 강한 가슴 통증으로 시작하지는 않습니다.
특히 여성이나 당뇨병 환자는 비정형 증상을 보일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식은땀, 메스꺼움, 구토, 어지럼증, 극심한 피로, 호흡 곤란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작년 68세 김순호 씨의 사례를 소개합니다. 김 씨는 고혈압약을 복용 중이었는데 어느 날 집에서 TV를 보다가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고 식은땀이 났습니다. 처음엔 소화불량인 줄 알고 소화제를 찾으려 했지만 다행히 며칠 전 병원에서 들은 교육이 떠올라 즉시 앉았습니다. 김 씨가 한 가장 중요한 행동은 이상 징후를 느끼자마자 움직임을 멈춘 것입니다. 계속 움직였다면 심장에 부담을 줘 상황이 악화됐을 수 있습니다. 심장마비가 의심되면 설거지, 계단 오르기, 운동 등 하던 일을 즉시 멈추고 안전한 곳에 앉거나 누워야 합니다. 심장은 우리 몸의 펌프인데 문제가 생긴 상태에서 더 부담을 주면 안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다음 단계가 더 중요합니다. 두 번째 단계, 평소 복용하던 심장약을 즉시 드세요. 평소 심장 관련 약을 복용 중이라면 즉시 복용하세요. 특히 협심증으로 니트로글리세린을 처방받은 분들은 이 약을 혀 밑에 넣어 녹이세요. 니트로글리세린은 혈관을 확장해 심장으로 가는 혈류를 개선합니다. 혀 밑에 넣으면 1에서 2분 내에 흡수되어 효과를 발휘합니다. 5분 간격으로 최대 3번까지 복용 가능합니다. 73세 박영희 씨 사례를 소개합니다. 박 씨는 10년간 협심증으로 저희 병원을 다니셨습니다. 어느 날 오전 혼자 집에서 빨래를 널다가 갑자기 가슴이 조이는 통증을 느꼈습니다. 즉시 빨래를 멈추고 소파에 앉아 평소 가방에 넣어 다니던 니트로글리세린을 혀 밑에 넣었습니다. 약 2분 후 통증이 약간 줄었지만 완전히 사라지지 않아 5분 뒤 한 번 더 복용했습니다. 박 씨가 잘한 점은 처방받은 약을 정확히 복용한 것입니다. 급한 마음에 여러 알을 한꺼번에 먹으면 혈압이 급격히 떨어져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아스피린을 복용하는 분들도 비슷합니다. 평소 아스피린을 드신다면 씹어서 복용하세요. 아스피린은 혈전 형성을 억제해 막힌 혈관을 뚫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아스피린 알레르기나 위궤양이 있는 분은 복용을 피해야 합니다. 평소 심장약을 먹지 않는 분은 함부로 약을 복용하면 안 됩니다. 특히 타인의 약을 빌려 먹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약마다 금기 사항이 다르고 개인의 상태에 따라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약을 먹었다고 안심하면 안 됩니다. 이는 시간을 버는 응급처치일 뿐입니다. 다음 단계를 계속 따라야 합니다. 세 번째 단계, 즉시 119에 전화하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정확하고 간단하게 상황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전화가 연결되면 이렇게 말하세요. 혼자 있는데 심장마비가 의심됩니다. 가슴 통증과 호흡 곤란이 있습니다. 주소는 구동번지입니다. 핵심만 간결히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분이 실수하는 부분은 괜찮아질 것 같으니 조금 더 지켜보자며 전화를 미루는 것입니다. 하지만 심장마비는 골든타임이 크리티컬합니다. 혈관이 막힌 후 90분 이내에 뚫어야 심장 근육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65세 이정수 씨 사례를 말씀드립니다. 이 씨는 평소 건강하다고 자부했지만 어느 토요일 오후 청소 중 갑자기 가슴이 조이는 통증을 느꼈습니다. 처음엔 근육통이라 생각해 30분 정도 참았지만 통증이 심해지고 식은땀이 나자 119에 전화했습니다. 다행히 빠른 대응으로 병원에서 혈관 시술을 받아 후유증 없이 회복했습니다. 만약 더 지체했다면 심장 근육이 더 손상되어 심부전 같은 합병증이 생길 수 있었습니다. 119에 전화할 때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휴대폰이 꺼지지 않도록 충전기 근처에 있으세요. 응급구조사의 질문, 나이, 성별, 증상, 복용 약물, 알레르기 여부에 정확히 답하세요. 전화를 끊지 말고 연결 상태를 유지하세요. 상황이 바뀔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화를 했다고 끝이 아닙니다. 구급차 도착 전까지 해야 할 일이 더 있습니다. 네 번째 단계, 집 현관문을 열어두세요. 이는 매우 중요한데 많은 분이 놓치는 부분입니다. 심장마비 상황에서는 의식을 잃을 가능성이 큽니다. 문이 잠겨 있으면 구급대원이 들어오는데 시간이 걸리거나 최악의 경우 문을 부수고 들어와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지체는 생명에 치명적입니다. 71세 최한규 씨 사례를 소개합니다. 최 씨는 혼자 사는 분이었는데 어느 날 저녁 식사 후 갑작스러운 가슴 통증을 느꼈습니다. 즉시 119에 신고하고 현관문을 열어뒀습니다. 신고 후 약 3분 뒤 의식을 잃었지만 문이 열려 있어 구급대원이 바로 들어와 응급처치를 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 문이 잠겨 있었다면 최소 510분이 더 지체됐을 것입니다. 심정지 상황에서 이 510분은 생명을 좌우하는 시간입니다. 현관문을 열 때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가능하면 대문과 현관문을 모두 열어두세요. 구급대원이 들것과 장비를 가지고 들어와야 하기 때문입니다.
애완동물이 있다면 다른 방에 격리하세요. 강아지나 고양이가 구급대원을 경계해 응급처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추가 팁으로 가족에게 열쇠 위치나 비밀번호를 알려두면 응급 상황에서 유용합니다. 혼자 사시는 분들께는 스마트 도어락 설치를 추천합니다. 비밀번호나 지문으로 열 수 있어 구급대원이나 가족에게 비밀번호를 전달하면 빠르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문을 열어뒀다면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다섯 번째 단계, 올바른 자세로 안정을 취하세요. 이 자세는 생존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가장 적합한 자세는 바닥이나 침대에 편안히 누워 다리를 약간 구부리고 무릎 밑에 쿠션이나 베개를 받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심장으로 돌아오는 혈액량이 늘어나 혈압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호흡 곤란이 심하다면 상체를 30에서 45도 정도 세워 반쯤 앉은 자세를 취하세요. 등받이가 있는 의자나 소파를 활용하면 좋습니다. 완전히 누우면 호흡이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69세 김영선 씨 사례를 소개합니다. 김 씨는 심장마비 증상이 시작됐을 때 처음엔 화장실 변기에 앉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지러움이 심해지며 쓰러질 것 같아 거실 소파로 옮겨 반쯤 앉은 자세를 취했습니다. 김 씨가 잘한 점은 딱딱한 변기 대신 부드러운 소파로 이동한 것입니다. 의식을 잃어도 다칠 위험이 적기 때문입니다. 반쯤 앉은 자세로 호흡을 편히 유지한 것도 현명한 판단이었습니다. 절대 피해야 할 자세가 있습니다. 바닥에 엎드리면 호흡이 어려워지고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높은 곳이나 계단에 앉는 것도 위험합니다. 의식을 잃고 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목이나 가슴을 조이는 옷은 풀어주세요. 넥타이, 벨트, 브래지어를 느슨하게 해 혈액순환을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계나 목걸이 같은 장신구도 제거하세요. 체온 유지 또한 필수입니다. 심장마비 시 혈액순환이 약해져 체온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담요나 이불로 몸을 덮되 너무 무겁지 않은 것을 선택하세요. 올바른 자세를 취했다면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여섯 번째 단계, 가능하다면 가족이나 이웃에게 연락하세요. 119에 신고했더라도 가족이나 이웃의 도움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가족에게 연락할 때는 간단히 상황을 전달하세요. 심장마비가 의심돼 119에 신고했어요. 빨리 와주세요. 자세한 설명은 나중에 하고 빠르게 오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이 멀리 있다면 가까운 이웃에게 연락하세요.
아파트라면 관리사무소에 전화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혼자 있는 상황에서 누군가가 곁에 있으면 심리적 안정에 큰 도움이 됩니다. 74세 박철수 씨 사례를 말씀드립니다. 박 씨는 부인이 친정에 간 날 혼자 있다가 심장마비 증상을 느꼈습니다. 119에 신고한 뒤 아들에게 전화했지만 아들이 멀리 있어 바로 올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평소 친하게 지내던 옆집 이웃에게 전화했습니다. 이웃이 즉시 달려와 구급차 도착까지 곁을 지켜줬습니다. 병원에서도 가족이 올 때까지 함께 있어 큰 도움이 됐다고 합니다. 연락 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너무 많은 사람에게 전화하지 마세요. 한두 명이면 충분합니다. 통화는 간단히 하고 체력을 아껴야 합니다. 연락이 닿지 않으면 무리하지 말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세요. 평소 응급 연락망을 정리해두는 것도 좋습니다. 휴대폰에 긴급 연락처를 저장하면 구급대원이 가족에게 연락할 수 있습니다. 아들, 딸처럼 간단히 저장하세요. 냉장고나 현관문에 응급 연락처를 적은 메모를 붙여두는 것도 유용한 방법입니다. 의식을 잃은 상황에서 구급대원이 쉽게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연락을 마쳤다면 이제 마지막이자 가장 중요한 단계가 남았습니다. 올바른 호흡법으로 버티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단계, 움직이지 말고 천천히 깊게 호흡하세요. 이 단계는 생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심장마비 상황에서는 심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몸의 산소 공급이 부족해집니다. 따라서 올바른 호흡법으로 폐에 최대한 많은 산소를 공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호흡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코로 4초 동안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6초 동안 천천히 내쉬세요. 이를 4대 6 호흡법이라 부릅니다. 이 방법은 심박수를 안정시키고 혈압을 낮춰 심장 부담을 줄입니다. 호흡 시 가슴 대신 배가 움직이는 복식 호흡을 하세요. 손을 배 위에 올리고 숨을 들이마실 때 손이 올라오도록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더 많은 산소를 폐로 보낼 수 있습니다. 67세 이순자 씨 사례를 소개합니다. 이 씨는 30년간 요가를 배워 호흡법에 익숙한 분이었습니다. 심장마비 증상이 시작됐을 때 평소 익힌 호흡법을 적용했습니다. 구급차 도착 시 이 씨는 의식이 명확했고 맥박도 비교적 안정적이었습니다. 응급실 의사도 호흡을 잘 유지해 산소 공급이 원활했다고 칭찬했습니다. 덕분에 큰 후유증 없이 회복했습니다. 절대 피해야 할 행동이 있습니다. 걷거나 움직이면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절대 이동하지 마세요.
물을 마시는 것도 위험합니다. 의식을 잃으면 기도로 물이 들어가 질식 위험이 있습니다. 구토가 느껴지면 억지로 참지 말고 고개를 옆으로 돌려 기도로 넘어가지 않도록 하세요. 강하게 기침하면 도움이 된다는 속설은 근거가 없습니다. 오히려 혈압을 높여 위험할 수 있으니 자연스러운 호흡에 집중하세요. 구급차 도착까지 의식을 유지하려고 노력하세요. 가족이나 구급대원과 대화하며 상태를 점검하세요. 통증이나 호흡 상태를 스스로 확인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혼자 있을 때 심장마비에 대처하는 실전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중요한 준비가 더 있습니다. 바로 응급 상황에서 자신을 지키는 황금 설정입니다. 평소 준비해야 할 황금 설정은 스마트폰의 의료 정보 입력입니다. 아이폰 사용자는 건강 앱에서 의료 정보를, 안드로이드 사용자는 응급 정보 기능을 설정하세요. 혈액형, 알레르기, 복용 약물, 기존 질병, 응급 연락처를 입력해두세요. 이 정보는 휴대폰이 잠겨 있어도 응급 상황에서 접근 가능합니다. 구급대원이 이를 확인해 적절한 처치를 할 수 있습니다. 76세 정문식 씨는 이 설정 덕분에 생명을 구했습니다. 의식을 잃은 상태로 발견됐지만 구급대원이 휴대폰 의료 정보를 확인해 와파린, 혈액희석제, 복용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병원에서 적절한 치료를 받아 회복했습니다. 평소 이런 설정을 해두는 것이 생명을 구하는 중요한 준비입니다. 이 7가지 방법은 간단해 보이지만 수많은 임상 연구와 응급의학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생명을 구하는 과학적 대처법입니다. 저는 50년간 심장마비 환자를 치료하며 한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의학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초기 대응이 생사를 결정짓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병원에 도착하기 전 골든 타임 동안의 대처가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혼자 사는 어르신들은 이 정보를 반드시 알아두셔야 합니다. 가족이 있다면 도움을 받을 수 있지만 혼자일 때는 스스로를 지켜야 합니다. 78세 윤봉선 씨 사례를 소개합니다. 혼자 사시던 윤 씨는 어느 날 밤 11시경 심장마비 증상을 느꼈습니다. 다행히 며칠 전 손녀에게 들은 응급 대처법을 기억해 차분히 실천했습니다. 119 신고, 문 열기, 올바른 자세 취하기를 완벽히 수행해 무사히 구조됐습니다.
윤 씨는 나중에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순간 무서움보다 할 수 있는 일을 하나씩 해보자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게 마음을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됐습니다. 맞습니다. 응급 상황에서는 당황하지 않고 체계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소 이 방법들을 머릿속에 정리해두면 실제 상황에서 침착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강조하고 싶은 것은 예방의 중요성입니다. 심장마비 위험 요인을 미리 관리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을 잘 관리하고 적절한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를 유지하세요. 정기 건강검진도 필수입니다. 조기 발견은 예방과 치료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가족 중 심장병 환자가 있다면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부모님이나 형제자매 중 심장질환이 있다면 40세부터 정기적인 심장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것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지식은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혼자 사는 어르신이나 심장질환 위험이 있는 분들에게 이 내용을 꼭 공유해주세요. 비슷한 상황을 겪거나 응급대처로 도움을 받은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서로의 이야기가 더 많은 사람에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유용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구독도 해주세요. 앞으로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계속 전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기원하며 오늘 배운 내용이 실제로 필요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만약 그런 순간이 온다면 당황하지 말고 7단계를 차분히 따르세요. 82년을 살아오며 50년간 의사로 일하면서 확신한 것은 준비된 사람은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은 오늘부터 준비된 사람입니다. 건강한 나날을 보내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